법관 임성근 탄핵 소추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수의 재판관들이 임기 만료를 이유로 해서 이 행위의 위헌성에 대한 판단으로 나아가지 않은 것에 대해서 극히 유감이고요. 이러한 명백한 재판 개입 행위, 헌법 위반자에 대해서 임기가 재판 도중에 만료됐다는 이유로 아무런 조치도 하지 않는다고 하면 이것은 재판 개입 행위를 사실상 조장하는 것이고 헌법 위반을 한 사람의 전관 변호사로서의 활동을 보장해줘서 헌법 위반 공직자의 먹튀를 조장하는 꼴이 됩니다.
본안에 대해서 판단하셨던 재판관의 경우에는 100% 굉장히 심각한 헌법 침해가 있었다라고 인정했다는 점, 그리고 저희가 기대했던 것은 각하 판단을 하더라도 적어도 임성근 부장판사의 행위에 대한 헌법적 평가는 해주리라 기대했지만 그렇지 못했던 점에 대해서 매우 아쉽다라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헌법재판소법에 따르면은 이렇게 임기 만료로 퇴직하거나 또는 심판이 계속 중에 본인이 사퇴하거나 하는 경우에 대한 규정이 없습니다. 입법적 불비라고 보고요. 그 부분은 저희 국회의 역할이기 때문에 저희가 입법적 개선을 하겠다라는 말씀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법리에 따라서 합리적인 결론을 이끌어내 주신 헌법재판소 재판부에 대해서 우선 경의를 표합니다. 특히 탄핵 심판 <clears throat> 절차 진행에 있어서도 피청구인의 방어권을 충분히 보장하는 심리 진행을 해주신 데 대해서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디까지나 소수 의견이니까요. 헌법재판소의 법정 의견은 법정 의견이 효력이 있는 걸 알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소수 의견에 대해서는 효력이 없는 거기에 대해서 피청구인 대리인으로서 의견을 내는 것은 좀 부적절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사법농단은 위헌이다! 사법농단은 위헌이다!
세월호 참사 진상규명을 위해서 활동해온 저희 시민들과 세월호 참사 피해자 가족들은 이번 헌재의 판단을 도저히 납득할 수 없습니다.
재판 개입 행위에 대해 헌법재판소가 면죄부를 준 결과가 되었습니다.
헌재의 이번 결정에도 사법농단이 없었던 일이 되지 않는다. 우리들은 헌법과 법률을 위반한 법관들은 물론 이들에 대한 탄핵과 위헌행위 인정을 끝내 외면한 헌재의 오늘 결정을 결코 잊지 않을 것이다.